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래드림의 박민수 세무사입니다.
미래드림의 김학송 대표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일반 기업뿐만 아니라 농업 관련된 그 회사에 대해서 많이 그 영상을 찍고 나눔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서 상당히 반갑고요.
네, 네,
직접 뵙고 말씀을 나누면 상당히 좋을 텐데 뭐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렇게 영상으로 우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버를 보셨던 분들이 저희 보고 뭐 얼굴은 시골 사람 같은데 하는 이런 발언 하시는데, 뭐 시골 분들을 비하거나 이런 표현은 아니고 이제 저희가 얼굴이 뭐 그닥 뭐 잘생기거나 하진 않아서.
네.
네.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그 농사를 졌다라고 이해하는 분들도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저는 농사를 져본 적은 없고, 박세무사님 이제 지역이 이제 전라도 쪽이시잖아요.
네, 네,
근데 혹시 농사 져보셨어요?
네네. 아니요, 저도 농사를 지어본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 혹시라도 이제 농업에 대해서 조금 모르고 얘기하는 부분이 중간중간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예.
아, 그렇죠. 예.
근데 그거 뭐 너그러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저희는 이제 충청도가 고향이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고추를 재배를 하세요. 근데 한번 이제 도와주러 갔다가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 이거를 매일 한다?
네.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 노고를 전부 한다라는 건 너무 과언일 것 같고요.
그렇죠.
농업인들에게 좀 더 혜택이 되는 방법은 무엇인가? 또 그거에 대해서 어떤 절차를 거치고 어떤 부분을 저희가 가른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렇죠.
오늘의 테마는 기본적으로 이제 농업인 혹은 이제 농업법인에 대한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런 설립 절차, 그리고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실무에서 많이들 문의하시는 농업법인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시간에는 이제 농업법인이 갖고 있는 혜택, 뭐 세제상, 금융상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실 텐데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첫째 시간으로 이제 농업인, 농업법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다 농업 관련된 업무를 하고 계실 텐데, 뭐 추가적으로 법적으로나 세제적으로는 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발행되는 여러 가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조금 놀라운 부분도 보고 했는데, 혹시 박세무사님은 영상 보신 것 중에 기억 남는 게 있으세요?
음, 네. 요리하는 거 좀 봤어요.
아, 예, 많더라고요.
백종원처럼.
네. <laughs> 네. 혹시 뭐 집에서 해볼 만한 게 있던가요?
제 요리를 잘 못해가지고 먹음직스럽긴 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있고 뭐 작물을 심는 거, 뭐 수확하는 거 이런 스킬적인 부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아마 농업인들한테 상당히 유용한 내용으로 이제 분야별로 다 있는 것 같고요.
네.
일단 제가 기억에 남는 건 경운기 운전을 하기 위해서 그 일반 운전면허증 그 MR이라고 하죠.
음, 네네.
이렇게 뭘 쓰고서는 그 가상현실로 이렇게 운전 연습하는 걸 봤는데 제가 볼 때 상당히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아마 시대가 변하는 만큼 농업도 변하는 것 같은데, 영상 중에 2020년 농식품 소비자 트렌드라는 영상을 봤어요.
네네.
그 각계 전문가들이 농업에 관련된 이제 소비자들의 변화, 뭐 소비 패턴의 변화, 그다음 발전 방향, 이런 내용들을 얘기한 건데, 제가 보는 이제 핵심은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인데, 온라인을 통해서 많이 판매를 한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요즘에는
집에서 혹시 온라인으로 농산물 사시거나 뭐 이러신 적 있으세요?
거의 매일 그 배달시켜서 먹잖아요. 뭐, 마켓컬리 이런 것도 있고, 샐러드를 배달해 주는 데도 있고, 심지어 어류도 제주도에서 바로 그 다음날 오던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택배로.
네, 뭐 운송 시스템, 뭐 배송 시스템의 발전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온라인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이런 트렌드 변화.
그렇죠.
네, 그게 한 가지 있고, 그다음에 어떤 분이 얘기를 하셨는데, 과거에 이제 설 추석의 명절에 매출이 보통 때 뭐 2배, 3배 이상 늘어난다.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요즘 설 추석 잘 안 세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갖고는 애로가 있기 때문에 뭔가 다양한 방법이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기본적으로 뭐 사과배 같은 경우에 원물을 구매해서 사는데 그걸 가공을 해가지고 즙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혼합된 음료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가공식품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네. 음.
그래서 가공식품으로의 변화를 통해서 소비자의 트렌드를 좀 따라잡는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죠.
이 제품들 보면 거의 다 농업법인에서 생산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름들을 제가 쿠팡이랑 지마켓 들어가서 유통업체나 아니면 이제 생산업체가 어딘가 봤더니 뭐 농업법인 땡땡땡, 영농조합 땡땡땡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럼,
이런 것들을 개인이 하실 수도 있죠. 그런데 개인이 혼자 하기에는 부담감이 생길 수 있고, 그 부담이라는 거는 금전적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력적인 부분, 마케팅적인 부분 이런 걸 다 하려고 그러면 사실 농사 지어본 적은 없지만 농사 짓기도 쉽지 않고 어려운 시점에 그런 것까지 모든 거를 관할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반 회사들도 규모가 커지고 확장을 하다 보면 법인으로 전환을 한다든지 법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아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청년 농업인들께서 농업법인에 대한 어떤 과거에 갖고 있던 고정관념을 좀 깨시고 농업법인에 대해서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다 그러면 아마 매출이라든지 수익적인 부분에서 좀 더 확장하고 또한 앞으로 트렌드 변화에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농업법인에 대한 혜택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실제로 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설립하는 것도 어렵지가 않아서, 이제 뭐 안 하시는 분들이 농업법인을 설립하려는 게 힘든 거지, 실제로 그 농사를 짓거나 뭐 재배하거나 이런 분들은 농업법인으로 가는 게 너무 자연스럽죠, 요즘에는.
네. 그렇죠.
네.
저희 뭐 문의 오는 것 중에 농업 관련된 부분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은 농업법인 설립에 대한 얘기고요.
각각의 이제 이슈와 혜택을 보기 위해서 그러신 거니까 아마 그게 트렌드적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박세훈 기장하시는 뭐 혹은 제가 또 관리하는 업체들 중에 보면 농업법인도 상당히 많거든요.
네. 많죠. 네.
예, 근데 그분들한테 공통적으로 여쭤봤어요. 아니, 농업법인을 하지 않는 이유 혹은 농업법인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계시냐 그랬더니 대부분이 일단 복잡하다.
네.
혹시 세무 입장에서 보실 때는 어떠세요?
근데 그렇게들 이제 복잡하게 많이 생각은 하시는데 결국에는 개인으로 농업을 운영하시든 법인으로 농업을 운영하시든 형태는 처음에만 좀 복잡할 뿐이지 똑같거든요.
아, 그래요?
어차피 개인으로 농업을 해도 통장은 쓸 것이고 돈은 쓸 것이고 법인으로 운영을 해도 법인 통장을 쓴다는 그 하나의 차이예요. 근데 단지 이 법인에서 이제 돈을 빼고 쓰는 이런 부분의 문제인데 그건 이제 관리는 하셔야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는 게 이 본인이 하는 일이 사업이라는 걸 좀 인지는 하셔야 돼요. 이게 농업이라고 해서 그냥 내가 갖고서 내가 먹는 이 수준으로 끝나면 그냥 간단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거를 팔고 판매하고 이런 마인드를 갖고 사업을 운영하신다고 하면 법인체를 만들어서 실제적으로 사업처럼 운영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하거든요.
그걸 직접 다 하신다 그러면 처음 하는 일은 누구나 어렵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대부분 주변에서나 아니면 저희 영상을 보시다시피 조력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뭐 설립 과정에서 필요한 세무사나 법무사, 그 다음에 관련해서 자금을 운용하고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 컨설팅, 뭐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이용한다 그러면 사실은 대표자분께서는 본인의 본업에 충실하시면서 조력자의 도움을 통해서 외형을 확장하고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계기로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뭐 법인에 대한 통장 관리라든가 이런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은 복잡한 건 사실인데 그와 반면에 혜택이 또 농업법인이 굉장히 커요. 뭐 세금적인 혜택도 있겠지만 금융기관이나 정부기관에서 볼 때 개인 농업인보다는 농업법인에 대한 혜택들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또 누리시기 위해서 변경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혜택을 누리고자 한다면 좀 불편함은 감수해야 된다.
그렇죠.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농업을 하고 계실 텐데 뭐 감자, 옥수수부터 시작해서 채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작물들을 재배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저희 업체 중에는 농업법인인데 작물 재배는커녕 그냥 유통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다양한데 법적으로 이 농업에 대한 부분 어떻게 구분을 좀 해야 될까요?
그렇죠. 네. 법적으로 농업은 일단 농작물 재배, 그리고 축산업, 그리고 임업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농업이라고 해서 뭐 무조건 작물이 아니라 뭐 소를 키운다든가 이런 축산업도 농업의 범위에 들어가 있고요, 일단.
네.
그리고 이제 농작물 재배는 저희가 먹는 뭐 벼, 보리 이런 것도 있지만 뭐 버섯 아니면 뭐 콩나물 이런 재배도 들어가고 과일도 재배하는 거 들어가고 또 하나는 꽃 있잖아요.
네.
화훼 작물 재배도 농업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뭐 상식적으로 뭔가 키우면 농업이다라는 느낌이라는 건 알 것 같아요.
그렇죠. 키우면 농업이에요. 채소도 들어가고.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베란다든 아니면 텃밭에다가 뭐 토마토를 좀 키운다고 해서 제가 농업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농업은 한다고 할 수 있지만 농업인이 되기 위한 조건이 또 있거든요.
아,
농업인이 되기 위한 조건은 이제 여러 가지 중에 하나를 충족하면 돼요.
음,
근데 그 여러 가지 조건이 일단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작하는 사람.
음. 소유가 아니더라도.
네. 임대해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농산물을 판매액이 1년에 120만 원 이상.
음,
1년에 120만 원이니까 사실 큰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1년 중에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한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농업회사 법인에 근무하는 사람. 근데 이게 이제 1년 이상 고용된 사람도 농업인의 조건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렇군요.
이 조건 중에 하나만 갖추셔도 농업인은 돼요.
저희가 농업인을 초반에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미 뭐 영상 보신 분들은 농업인이겠죠.
네.
그런 이제 법적으로 그런 기준들을 갖춰놓고 그런 거를 신고해서 뭐 자격을 득했다라고 했을 때 뒤 후반에 얘기하는 농업법인 혜택에 대해서 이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정리를 하고 갔습니다.
네. 그렇죠.
농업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 뭐 꼭 법인이 아니더라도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건 이제 저희보다 본인들이 가장 잘 알긴 하시는데 간단하게 좀 나열을 해드리면 일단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료 지원에 대한 좀 혜택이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농지 취득할 때 취득세 50% 감면, 그리고 그 8년 작용하면 감면이 있어요.
네네.
그 농지를 8년 작용한 사람한테는 이 농지를 팔았을 때 세금을 내지 않는 감면 요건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농지 전용 부담금 면제 혜택이 있고, 농기계유 면세유 살 때 혜택이 좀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대출할 때도 좀 뭐 등록세 면제라든가 채권 면제 혜택이 좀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농지연금도 가입이 가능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단위농협의 조합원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이런 정도의 혜택이 있습니다.
지금 혜택을 말씀드렸는데 대부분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놓치고 있거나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잘 모르는 내용 혹은 빠진 거 있다 그러면 체크를 하셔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농업인도 이렇게 혜택이 많은데 과연 농업법인은 도대체 어떤 혜택이 더 있길래 미래드림이 이렇게 얘기하는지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니다 보면은 영농조합이라는 표현을 쓰는 데도 있고, 뭐 농업회사법인 쓰는 데도 있고 그런데 농업법인 정확한 개념은 어떻게 될까요?
농업법인의 그 범위에 두 가지 다 들어와요.
네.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이 두 가지를 농업법인이라고 그냥 통칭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두 가지가 좀 다른 건 뭐냐면, 영농조합법인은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농업회사법인은 기업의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죠.
음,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영농조합법인은 5명이 모여야 됩니다.
음.
조합원이 5명, 5명이 모이다 보니까 뭐 의사소통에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많죠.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는. 네.
그리고 이제 농업회사법인은 기업적인 성격을 가지잖아요.
네.
그래서 농업인이 10% 이상의 주식만 가지고 있으면 농업회사 법인이라고 그 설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나머지 90%는 농업인이 아니어도 된다.
아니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외부의 출자를 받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농업회사 법인이고, 농업회사 법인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사업의 형태로 만들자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농업인이 10%만 가지면 나머지 90%는 외부의 자본이 투자를 하라는 그런 제도예요.
음,
사실은 타인의 자본과 농업을 하는 기술과 결합을 시키고 싶은 게 농업회사 법인이라서 주식은 10%인 거고, 단지 약간의 규제사항이 뭐가 있냐면 농지를 취득하시려면 이 농업회사 법인의 임원진들 중에 3분의 1이 농업인이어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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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규정을 넣어놓은 이유는 그냥 외부인들이 돈 투자해서 농지를 산 다음에 땅 투기하는 분들이 또 많잖아요.
그렇죠.
그것들을 막기 위해서 규제를 넣어놓은 게 업무 집행사원의 3분의 1 이상이 농업인이어야만 농지를 살 수 있는 규정을 좀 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요즘에 뭐 코로나 이런 걸로 힘든 것도 있지만 오히려 먹거리 쪽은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정책적으로 지원도 많고 시설, 스마트 시설 이런 거 할 때 또 지원금들이 많이 나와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농업법인은 굉장히 좋은 형태의 사업이 될 수 있어서 그 부분을 좀 깊이 고려해 보실 것을 권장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음,
농업회사 법인은 주식회사의 형태잖아요. 어쨌든.
그렇죠.
그래서 지분이 많은 사람의 의결권이 높아요.
음,
그래서 농업인 10%라도 90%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장을 하면 그 의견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영농조합법인 틀린 게 뭐냐면 조합원 한 명 한 명이 얼마를 가지고 있든 의결권은 하나예요. 예, 그래서 뭐 돈을 얼마를 투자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합원에 대한 수, 그게 이제 중요한 게 조합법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선택하는 기준은 사실 사업의 목적과 시작할 수 있는 농업인의 숫자에 따라서 조금 구분은 되는 것 같아요. 농업인이 아닌 사람한테 지원을 받아서 설립을 한다 그러면 농업회사 법인이 맞겠네요, 성격상.
네. 그렇죠.
저희 주변에 이제 업체들 보면 영농조합법인인 한 곳은 이제 경기도 모 지역에 있는데 상추, 그 다음에 쌈류를 갖다가 농업인들이 재배를 하시는데 이분들이 공동으로 영농조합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대형 마트라든지 이런 데 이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농업인이 아니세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출자를 하셔가지고 본인이 유통을 관리하면서 농업법인을 설립하되 이제 농업인으로는 뭐 지방에 있는 뭐 곶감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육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하는 농업인을 지분을 같이 참여해서 농업회사 법인 형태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렇죠. 음, 네.
농업법인과 관련해가지고 많이 문의하시는 질문들 몇 가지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네네네. 네.
주식회사를 기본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으세요. 이 회사는 일반 회사죠.
네.
그런데 이런 회사들이 농업법인으로 변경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농업인이 10% 이상의 주식을 소유하게 되고 이 회사가 그 농업 관련된 업종을 영위하게 되면 농업회사 법인으로 변경은 가능합니다.
농업 관련된 업종이란 건 뭐 꼭 재배만이 아니라,
유통, 가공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뭐 농어촌 휴양시설 이런 것까지도 업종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또 하나 질문이, 박씨 아저씨, 김씨 아저씨 해가지고 동네 주민 5분이 모여가지고 영농조합법인을 야심차게 시작했어요.
네. 네네.
근데 하다 보니까 뭐가 안 맞아.
안 맞죠.
저 집 아들하고 우리 집 아들하고 싸웠네.
네.
그래가지고 서로 뭐 마음이 뜻이 안 맞든 아니면 수익에 대한 부분이 안 나가지고 이게 사업성이 없다든지 해가지고 빠지겠다 뭐 하겠다 이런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런 경우에 그러면 5명 조건을 못 맞추는 상황이 되면 농업회사 법인으로 이렇게 전환이 가능할까요?
그, 네, 가능하고요. 일단 영농조합법인의 조합은 조건이 5명이잖아요.
네.
그럼 그 중에 뭐 마음이 틀어져 가지고 난 빠지겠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뺐어요. 그러면 1년 내에 조합원을 채우던가 아니면 이 조합이 해산돼요.
네.
그때 이제 바꾸는 게 일반적으로 농업회사 법인이거든요.
그렇죠. 농업일은 누군가는 하고 있을 테니까요.
네. 그리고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농지나 이런 거를 출자할 때는 다 개개인의 자산이잖아요.
네네.
근데 조합으로 들어가면 이걸 처분하고 이런 것도 너무 제한사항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농업회사 법인을 설립해서 부동산에 대한 소유라든가 이런 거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또 하나는 이게 바뀐다고 해도 사업자 등록번호나 이런 건 전혀 바뀌지가 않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영속성을 이어갈 수 있다.
그래서 그렇죠. 계속 하던 사업을 그냥 회사의 형태만 바꿔서 그대로 가는 게 가능합니다.
그렇죠. 왜냐면 기존에 뭐 납품하던 거래처도 있을 수 있고 공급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바뀌게 되면 좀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리고 농업인이 아닌 사람이 혹시 아까 농업법인의 주주는 될 수 있다고 한데 영농조합법인에 출자를 하거나 가입할 수는 없는지.
네. 네. 가입은 할 수 있는데 조합원이 아닌 이제 준조합원에 해당이 돼요.
네.
거기는 이제 의결권이 없는 투자만 하는 거죠, 순수하게.
네. 그러면 대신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아, 그럼요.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영농조합법인에 이미 가입이 되어 있는 조합원이신데 혹시 다른 영농조합법인에 가입을 또 할 수 있나?
네. 네. 아, 가입할 수 있습니다. 농업회사 법인의 뭐 주주가 되어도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어느 조합에 소속돼서 다른 데는 소속 안 된다는 이런 규정은 없는데, 사실 조합마다 이제 내규가 있잖아요.
네네.
그 내규에서 그걸 제한해 놨으면 이제 좀 규제가 될 수 있죠.
아, 다른 데 있으면 안 된다 너는 뭐 이럴 수도.
그렇죠.
왜냐면 이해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규정만 없으면 아, 그렇군요.
네. 가능하다. 네.
마지막 질문으로 영농조합법인을 출자를 해서 조합원이 됐는데 뭐 개인적인 사정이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 출자금을 다른 사람한테 넘겨줄 수 있는지, 그리고 이제 본인은 빠지는 거죠.
네. 네. 팔 수 있죠. 네.
가능한가요?
파는 건 가능합니다. 조합마다 내규가 있어요.
아,
그 내규에 의해서 이제 뭐 어떤 조건을 가진 사람한테 팔아야 된다든가, 아니면 이 조합에 이걸 팔기 위해서는 모든 조합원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든가, 이런 또 내규 사항이 있어서 그걸 확인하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판매는 가능하죠.
음, 음. 지금 보시다시피 영농조합법인이든 뭐 농업회사 법인이든 보면은 뭐 내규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부분은 설립 과정에 대한 정관에서 반영해야 될 내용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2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